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에 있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가 있는데요. 바로 파주 헤이리 한국근현대사박물관 심층 분석 보고서입니다. 여기가 왜 그냥 박물관이 아니고 아주 특별한 시간여행 경험을 준다고 하는지 그 매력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요.
네, 안녕하세요.
보통 역사박물관 하면 뭐랄까 거창한 사건이나 정치사 이런 걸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좀 달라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면 부모님 세대의 그 진짜 생활 모습에 초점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생활사를 중심으로 한 어떻게 보면 전국 최대 규모의 생활유물박물관이라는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생활사요?
네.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생활사 중심 전시가 어떻게 방문객들한테 깊은 공감과 또 재미까지 주는지 거기에 좀 집중해 볼까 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박물관의 가장 큰 특징, 바로 말씀하신 그 생활사 중심이라는 점에 있죠.
네네.
딱딱한 역사적 사실을 그냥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일제강점기부터 1980년대까지, 특히 이제 전쟁 직후부터 80년대까지 우리 보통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옷, 음식, 집 같은 일상생활의 변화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거든요.
아, 그냥 교과서에 나오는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우리 할머니 부엌 같은 그런 느낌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왜 이런 접근 방식이 특별하냐면요. 방문객들이 자기 개인의 경험이나 가족들의 기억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고리를 찾게 돼요.
네, 와닿는 거죠, 훨씬.
그렇죠. 옛날 물건 하나하나 아니면 그 시절 집 구조 같은 아주 세세한 디테일들이 그 시대 분위기를 직접 피부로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죠.
음,
그래서 특히 여러 세대가 같이 방문했을 때 뭐랄까 자연스럽게 어이구 옛날엔 이랬지 하면서 과거 경험을 공유하게 되고요.
네네.
그러면서 아주 깊은 정서적 유대감이 생겨요. 단순한 지식 전달을 훨씬 넘어선 경험인 거죠.
아, 그리고 헤이리 예술마을 안에 있으니까 그 정도 좋네요. 다른 곳 둘러보고 같이 가기에도 편하고요.
네, 위치도 장점이죠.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운영 정보도 좀 찾아봤는데요. 보통 오전 10시에 열어서 오후 6시까지.
네.
근데 주말엔 또 7시까지 할 때도 있다고 하고요. 월요일은 보통 쉬는데 여름방학 같은 때는 또 안 쉴 수도 있다네요.
아, 그건 좀 유동적이군요.
네, 그래서 방문 전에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관람료는 성인이 한 7,000원에서 8,000원, 소인은 5,000원에서 6,000원 정도.
네네.
근데 이것도 자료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어서요. 전화나 웹사이트로 미리 확인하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겁니다.
네, 맞아요. 방문 전 확인은 필수죠.
그럼 내부는 좀 어떤 모습인가요?
내부가 아주 재미있어요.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인데 그 공간 전체가 마치 옛날 마을 골목길, 골목골목을 걷는 것처럼 꾸며져 있어요.
어, 골목골목이요? 이름도 재밌네요.
네, 그래서 각 층이 특정 시대를 아예 통째로 재현한 그런 마을 형태로 되어 있는 거죠.
와.
예를 들면 뭐 만화방, 문방구, 아니면 옛날 교실 같은 공간들이요. 정말 디테일하게 재현돼 있어서 그 시대를 내가 직접 체험하는 듯한 그런 몰입감을 줍니다.
이야.
게다가 그 3만 5천 점이 넘는다는 방대한 생활 유물들이 이런 재현에 정말 생생함을 더해주고요.
3만 5천 점이요? 와, 정말 많네요. 그 정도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방문객들 반응은 좀 어떤가요? 들어보니까 특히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그렇게 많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후기들을 쭉 보면 세대 간 소통의 장이 되었다, 이런 평가가 정말 많아요.
아, 소통의 장.
네, 어른들은 이제 추억에 잠기시고 아이들은 막 신기한 옛날 물건들 보면서 눈이 동그래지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역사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 거죠. 뭐 옛날 교복이나 교련복 같은 거 입어보는 체험도 인기가 아주 많고요.
아, 그런 체험도 있군요. 재밌겠네요.
네.
그리고 곳곳이 사진 찍기 좋은 포토스팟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말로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겨서 돈이 아깝지 않다 이런 만족도도 높고요.
맞아요. 사진 찍을 곳이 정말 많아요.
실내 전시니까 날씨 영향 안 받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그것도 그렇죠.
혹시 방문 전에 알아두면 좋을 만한 그런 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아, 네. 몇 가지 좀 실용적인 팁이 있는데요. 우선 인터넷 예매는 없고요. 현장 발권만 가능합니다.
아, 현장 발권만요?
네. 그리고 음식물이나 반려동물은 데리고 들어가실 수 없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층별로 이동할 때 계단이 좀 많아요. 그래서 혹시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다는 점, 이건 좀 고려하셔야 할 것 같고요.
아, 계단이 많군요.
네. 관람은 보통 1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주말에는 아무래도 좀 붐빌 수 있으니까 네, 좀 여유롭게 보시려면 평일 방문을 추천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렇죠, 주말엔?
워낙 체험적이니까요.
아, 전시 자체가 그냥 체험학습의 장이 되는 그런 방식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전시의 몰입도나 체험 요소 자체가 아주 중요한 교육적 가치를 지닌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이 파주 한국근현대사 박물관은 단순히 옛날 물건들을 그냥 모아놓은 곳이 아니라 우리 근현대의 그 일상 자체를 정말 오감으로 체험하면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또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우리가 보통 큰 역사적 사건에만 주목하기 쉬운데 사실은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생활 변화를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이 그 시대를 깊이 이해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여러분께도요.
이 박물관은 과거의 물리적인 환경 그리고 물건들을 재현해서 그 시대를 느끼게 해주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삶을 정말 많이 지배하고 있는 이 디지털 환경과 데이터들, 이건 과연 미래 세대가 2025년 바로 지금의 우리를 이해하도록 어떻게 보존되고 또 재현될 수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오늘 그 일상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디지털 유물은 과연 무엇일지 한 번쯤 떠올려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트릭아트 뮤지엄 가볼까 말까 혹시 고민 중이신가요?
네, 헤이리 가면 꼭 들러야 하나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 당신의 궁금증을 좀 확실하게 풀어드리려고 2022년부터 최근까지 쌓인 실제 방문 후기 데이터들을 저희가 샅샅이 한번 훑어봤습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나 뭐 야놀자 같은 것들, 또 커머스 플랫폼 리뷰까지 정말 다양한 목소리를 모아봤죠.
목표는 딱 하나죠. 이 데이터 속에서 정말 당신에게 필요한 정보, 그러니까 여길 가면 어떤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뭘 기대하고 뭘 조심해야 할지 그 핵심만 딱 뽑아 알려드리는 겁니다.
맞아요. 사진 찍기 좋다는 건 뭐 워낙 유명하니까요. 근데 과연 그게 전부일지 아니면 그 이면에 다른 이야기가 있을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좀 볼까요? 대체로 재미있다, 사진 잘 나온다 이런 긍정평가가 많고 특히 아이랑 가기 좋다는 의견이 눈에 띄네요.
네, 키워드 분석을 봐도 역시 사진이 압도적이고요. 그다음이 좋다, 아이, 재미 뭐 이런 순서예요.
예상대로네요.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부분이 있어요. 이게 플랫폼마다 평점이 좀 차이가 나요. 네이버나 야놀자는 한 3점 후반대, 뭐 3.8, 3.9점 정도인데 마이리얼 트립이나 와그 같은 주로 이제 액티비티 판매하는 곳에서는 거의 5점 만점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오, 차이가 꽤 크네요.
그쵸. 이게 그냥 숫자가 다르다가 아니라 뭐랄까 당신이 어떤 경로로 예약하고 방문하느냐에 따라 경험 만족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예를 들면 콜라 박물관이랑 같이 묶어서 파는 상품으로 가면 좀 더 만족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단독으로 갈 때보다요.
아, 그럴 수 있겠군요. 어떤 상품을 구매했느냐에 따라서. 물론 아쉬운 점도 명확하게 지적되긴 합니다. 가격이 좀 비싸다, 생각보다 규모가 작다, 뭐 어른끼리 가기엔 좀 심심하다 이런 목소리도 분명히 있었고요.
맞습니다. 그럼 그 핵심 경험, 사진 촬영 이걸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그 착시 미술 이용해서 관람객이 직접 그림의 주인공이 되는 뭐 그런 컨셉이잖아요.
네네.
이게 제일 큰 매력이자 사실상 거의 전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명화 패러디나 동물 그림 앞에서 막 재미있는 포즈 취하고.
아, 후기 보니까 작품 옆에 예시 사진이랑 어떻게 찍으면 좋은지 팁 같은 게 있어서 좋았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뭐 사진 찍는 거 어려워하는 사람도 인생샷 건질 수 있다, 뭐 이런 칭찬들. 삼각대나 간단한 소품도 빌려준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네, 그런 친절함은 확실히 장점이에요.
근데 또 동시에 아, 이거 어디서 어떻게 찍어야 할지 좀 헷갈리는 것도 있다거나 특히 주말처럼 사람 많을 때는 사진 한 장 찍으려면 줄 서고 막 다른 사람 눈치 봐야 한다 이런 불편함도 지적됐어요.
아, 주말 박물관의 그 모습. 네. 사진 찍으러 갔다가 사람 구경만 실컷 하고 오는 경우죠.
하하, 그렇죠.
정말 공감되네요. 그럼 이런 경험 대체 누구한테 가장 잘 맞을까요? 데이터를 보니까 명확하게 아이를 동반한 가족을 딱 집어주네요.
맞아요. 만족도 점수도 5점 만점에 4.5점으로 제일 높게 나왔어요.
와, 높네요.
평소에 사진 찍기 싫어하던 우리 아이가 여기서는 막 신나서 찍더라 뭐 이런 후기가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리고 날씨 상관없는 실내 활동이라는 점도 부모님들한테는 큰 장점이고요.
맞아요. 그게 크죠?
네, 아이들한테는 확실히 좋은 점수를 받는데 어른들 평가는 좀 갈려요. 연인끼리는 뭐 색다른 데이트가 될 수도 있다. 35점. 근데 좀 유치하다거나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서 허무했다. 이런 반응도 같이 있어요.
호불호가 있군요.
그렇죠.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SNS를 자주 한다면 만족도는 높은 편이에요. 45점. 하지만 딱 한 번 정도 가볼 만하다는 의견이 대부분이고요.
그럼 어른들끼리, 뭐 친구들끼리 가는 건 어떨까요?
그럴 땐 기대치를 조금 낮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데이터상으로는 어른들한테는 약간 싱거울 수 있다. 뭐 특별한 건 없다. 이런 의견들이 좀 보이거든요.
아,
특히 다른 트릭아트 전시 가본 경험이 있다면 여긴 좀 규모가 작네 또는 콘텐츠가 좀 평범하다 이렇게 느끼면서 실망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아까 말씀하신 규모나 콘텐츠에 대한 아쉬움이 여기서 딱 연결되는 거죠.
그렇군요. 가격 대비 만족도, 이른바 가성비 얘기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성인이 8,000원, 소인이 7,000원 정도던데 이 가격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떤가요?
이것도 참 재미있는 게 할인을 받았냐 안 받았냐가 평가를 크게 좌우해요.
아, 그래요?
네, 네이버 예약 같은 걸로 한 10% 정도 할인을 받으면 이 가격에 이 정도면 괜찮다, 재밌었다 이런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요. 근데 할인을 못 받고 정가를 다 내고 들어갔을 때는 솔직히 좀 돈 아깝다, 입장료에 비해 볼거리가 부족하다 이런 불만이 꽤 나오더라고요.
결국 할인을 받으면 뭐 적절하다, 정가로는 약간 아쉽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가끔 그 콜라 박물관 통합권 사거나 뭐 작은 선물 같은 거 줄 때 만족도가 확 올라가는 모습도 보이고요.
즐기려면 할인 정도 확인은 거의 필수라고 봐야죠. 자, 마지막으로 방문 팁을 좀 정리해 드릴까요?
네, 좋죠.
일단 한적한 평일 오전을 노리시는 게 좋고요. 관람 시간은 뭐 사진 얼마나 찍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넉넉 잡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진 찍는데 시간이 꽤 걸리나 보네요.
네, 아무래도 그렇죠. 그리고 두 분이서 가신다면 삼각대는 거의 필수. 이왕이면 사진 잘 나오는 밝은 색 옷 입고 가시고요.
아, 옷 색깔 팁. 주차는 좀 어떤가요? 헤이리가 주차가 늘 문제던데.
건물 바로 앞에 한 6대 될 공간이 있긴 한데 엄청 협소해요.
거기 만차면 그냥 마음 편하게 헤이리 4번 게이트 쪽에 있는 무료 공영주차장 이용하시면 됩니다. 걸어서 한 3분? 5분? 그 정도 거리예요.
아, 공영주차장이 있군요. 다행이네요.
네. 아 참. 그리고 내부는 3층 구조인데 주로 계단으로 이동해야 하고 외부 음식물은 반입이 어렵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죠. 파주 헤이리 트릭아트 뮤지엄은 사진 찍는 재미에 상당히 특화된 곳이다. 특히 아이를 동반한 가족에게는 즐거운 추억을 만들기에 꽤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어른들끼리 방문하거나 뭐 큰 규모나 깊이 있는 컨텐츠를 기대한다면 좀 아쉬울 수 있다는 점.
네. 그리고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당신이라면 반드시 사전 할인을 꼭 챙기시라는 것.
맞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리뷰를 쭉 분석하다 보면 이곳이 종종 같이 언급되거나 묶여서 판매되는 콜라 박물관과 비교되면서 정체성이 약간 흔들리는 듯한 모습이 보여요.
아, 그 콜라 박물관이요.
네. 심지어 한 방문객은 콜라 박물관이 올린 점수 트릭아트가 까고 갑니다 라는 아주 재미있는 평을 남기기도 했거든요.
하하, 재밌네요.
이런 사진 명소가 스스로를 뮤지엄, 즉 박물관이라고 부를 때 과연 그 이름이 당신의 기대치와 실제 경험 사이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떻게 작용할까요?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 아닐까 싶습니다.
파주 헤이리.